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흑도라지 정현숙이고요. 제가 잔대를 증표를 9번을 해서 이렇게 말리는 중인데요. 한번 보실래요? 이 잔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속이. 여기 지금 햇빛 때문에 노랗게 이렇게 보이는데 사실은 까만색이 많습니다. 이렇게 안쪽이 이렇게 돼 있어요. 요게 잔대의 속입니다. 굉장히 오래된 것들이 이렇게 섬유질로 이렇게 꼭 실 같죠? 이게 이제 쪄놓으니까 여기 다 구분이 딱 돼. 실 같아, 실. 이렇게 보통 도라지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렇게 내두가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요 안에를 제가 한 손으로 해서 그런데 이렇게 보면은 전부 다 이렇게 째봅니다. 째면은 안에가 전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보세요. 요게 잔대입니다. 잔대. 100가지 독을 풀어준다 하는 잔대. 이 장생급이라서 굉장히 오래된 거라서 어떤 고객분이요, 산도라지 장생하고 짠대 장생하고 그리고 감록굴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보내드리는 나무 스푼이 있거든요. 그 한 스푼을 드셨는데 어지럽다고 그래요. 그게 뭐냐 그러면 이 약성이 강해서 그래요. 또 증표를 하게 되면 약성이 배로 올라가거든요. 이렇습니다. 잔대 속이 요래요. 요래. 요렇게 안에가 전부 다 보면 섬유질로 다 돼 있어요. 요거를 다 말려서 이제 제가 저걸 할 겁니다. 다시 감로흑청에 숙성을 시키죠. 굉장히 오래된 것들이라서 이 섬유질도 굉장히 많고 그래요. 요거는 좀 까맣게 됐는데 지금 한 손으로 제가 이제 이게 저거를 동영상 촬영을 하는데 보여줄 수가 없네요. 안에를 깔 수가 없네요. 요렇게 까봐야 되는데 요렇게, 그죠? 이렇게 까보면 안에가 전부 섬유질로 돼 있어 가지고 무슨 실을 이렇게 여러 가닥을 만들어 놓은 것처럼 그렇게 보여요. 이렇게 까보면 제가 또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보세요. 다들 이렇게 그게 돼 있어요. 대단해요. 이게 전부 다 이렇게 오래된 것들이라서 섬유질이 꽤 똘똘 뭉쳐가 있어요. 저렇게 다 말려야 됩니다. 말려 가지고 재분을 해서 굉장히 오래된 것들이라서 그래서 이게 섬유질도 더 많아요. 자, 이렇게 안에를 보시면 꼭 실 있잖아요. 실을 이렇게 뭉쳐놓은 것처럼 그렇게 돼요.
대단합니다. 대단해. 오래된 거라서 확실히 달라요. 자, 요것도 보세요. 그리고 여기는 내두거든요. 이 내두가 굉장히 오래된 것들이에요. 보실래요? 내두만 따로 이렇게 또 잘라서 증표를 했어요. 이렇게 전부 이게 내두가 굉장히 오래된 것들이라서 다 이렇게 이래 보면은 이런 것도 보세요. 잘랐는데 제가 나이테를, 이게 전부 나이테거든요. 굉장히 오래된, 보세요. 제가 중간중간 잘랐어요. 길어가지고 빨리 마르라고. 다들 이렇게 긴 것들이. 요거 한번 까볼까요? 한 손 이래 가지고 제가 이게 기계가 <laughs> 없어가 삼각대가 있어야 되는데 삼각대가 없어가지고 요거를 한번 요래 끝 까봐야 되는데 이렇게 잘라 볼게요. 그냥 보세요. 요렇습니다. 아니 요렇게 돼 있어요. 아니 이 섬유질로 꽉 찼거든요. 이래서 다이어트에 좋은가 봐요. 다이어트에도 좋고 100가지 해독을 해주고 독을 풀어주고 기관지 천식에 좋고요. 이게 증표를 했는 거라 예. 그래서 일반 그냥 먹는 것보다도 약성이 배로 올라가죠. 내두가 엄청 커요. 다들 보시면 이렇게 내두들이 굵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내두들이라서 쪼그랑 할머니가 됐습니다. 보실래요? 자, 보세요. 이렇습니다. 이게 짠대랍니다. 짠대. 여러분들이 짠대 잘 모르시죠? 아시는 분은 아는데 우리 어릴 때 많이, 여보세요. 요렇게 돼 있어요. 이 짠대가. 요것도 한번 잘라 볼게요. 째보면 더 좋은데 제가 한 손으로 짤 수가 없어서 그냥 반 잘라 보거든요. 보실래요? 자, 해보세요. 그렇잖아요. 아니 전부 다 송그치고 그래요. 요것도 오늘 날씨 너무 좋으네요. 대구는. 자, 보세요. 대단하죠? 이게 바로 잔대라는 겁니다. 장생잔대라는 거예요. 요렇게 오래된 거는 여러분들이 구경하기도 쉽지 않죠. 제가 생거 작업할 때 사진을 다 올렸는데, 이렇게 째보면 안에가 전부 이봐요. 복석복석하게 그렇게, 그죠? 이게 몇십 년이 된 거랍니다. 3, 40년이 된 거. 내들을 실질적으로 제가 시아리 봤어요. 20년은 10년은 그냥 기본이고 20년, 30년 훌쩍훌쩍 넘어가요. 얼마나 좋은지. 요런 짠대를 참 구하기가 어려운데 어떻게 제가 구했습니다.
다들 구경들 하세요. 그리고 요거 드시는 분들은 양을 산도라지, 장생 산도라지하고 장생 더덕 잔대하고 참 엮는 거는 양을 조금씩 적게 드시기 바랍니다. 어느 분이 드시고는 머리가 삥 돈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약성이 그만이 강한 거죠. 산도라지도 오래되면 째해요. 증표를 해도 쎄해요. 이거 보세요. 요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조금씩 드시면 돼. 양을 많이 드시지 말고 10g 될 거를 5g 드시면 되고. 자, 여기까지 입니다.